주변 생활환경이 아주 우수한 곳인 남동구 구월동 중심의 유일한 신축 현장입니다. 인천시청, 가천대 길병원, 지티엑스 비노선 확정 호재, 롯데백화점, 인천종합터미널 등 완벽한 생활 인프라가 형성이 된 곳에 이십 층 건물 백칠십일 세대로 구성되어진 주상복합 신축입니다. 희소성이 있는 넓은 투룸은 마지막 잔여 두 세대로 이억 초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의 널찍한 쓰리룸은 다양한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특히나 잔여 세대에 한해서 이억 원대의 파격적인 분양가로 할인 분양 중에 있습니다. 지하 삼 층까지 지하 주차장이 잘 갖춰져 있고 인천 지하철 예술회관역과 인천시청역을 도보 칠 분대로 이용이 가능합니다. 그 주변에 근린공원들이 있어서 산책하시기도 너무 좋습니다. 생활하시기 참 좋은 오늘의 집, 세금 지원 혜택과 최소 입주금으로 입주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상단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.